발전기 째고 켜버릴까요?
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어디로 가야 돼 근데? 여기로 가자.
여기 아니야? 여기 아니야? 여기 아니야?
일로 일로 일로.
그리고 나 진짜 전기 맞고 뒤지겠다. 이 뭔 소리냐 이거. 꿀렁꿀렁 소리 나. 어, 입구다. 야!
가자.
금속 아이템 버리라는데? 야.
야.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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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들고 가겠는데, 이러면?
오이 씨발.
어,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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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그냥 가자, 그냥 가자.
아니 들고 가 가다가 가다 버리고 가다가 버리고 가다가 버리고. 니가 알아서 컨트롤해. 야.
어, 씨.
<laughs> 그렇지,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.
어, 어, 야, 그래, 우리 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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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.
오, 야, 그냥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말자, 들어가지 말자. 어, 막, 야, 알아서 해봐, 알아서 해봐. 아니, 든 거 많은데, 진짜로. 진짜 든 거 많은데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버렸다가 들어. 컨트롤.
얘들아 빨리 들어와.
지금. 지금. 그렇지.
야, 황결은?
뒤졌어, 황결 뒤졌어, 황결 뒤졌어.
뒤졌다고? 황결 어디 있는데?
어, 있다. 템 다 주고.
야, 찌리리 찌리리 찌리리.
맛있다.
견우야 견우야 그거 버려.
맛있다.
쟤는
그렇지.
견우 여기야. 견우야 너 그거잖아 여기.
뭐.
이쁜이 몽고.
아, 맞아. 딱 저기 오른쪽.
나한테 안 있으면 좋겠네.
오늘도 조심해라. 딱 한 명은 걸린다. 그 빨갱이한테.
야, 나 죽으면 째건 이거 먹어야 된다.
얼마짜리냐 그거?
야, 이거, 이거, 엔진, 엔진.
이, 이 백팔십 원.
내가 나, 아, 아, 문 앞에 두고 올게.
갖다 놓고 오자 이거.
역시 빨라.
그럼 내가 확실히
야, 뭐 깍 소리 나는데 방금?
어, 엔진 하나 더 있다.
오, 이번엔 너다. 엄마.
먹었다, 올라가, 이제 먹었다.
김현빈, 이번 판은 너야?
아 씨발. 별로 소, 좋지 않은 소리가 계속 들려요.
맞긴 해.
소리가 들려요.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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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어, 야, 이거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으!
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오!
<laughs> 너무 무서워, 무서웠어.
다쳤네. 어,
아니, 들고 왔어야 돼, 이거.
무서웠어.
야, 야, 사 들고 있는 새끼가 씨발 너는 치면 어떡해.
아니, 생긴 것도 못 봤어, 나는.
너희가 앞에서 막아줘야지.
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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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거미였어, 거미였어, 거미였어.
거미는 안 죽어, 임마. 어디, 어디 해봤잖아.
와, 거기 주대반데? 야, 뒤에 뭐 있다, 뒤에 뭐 있다, 뒤에 뭐 있다. 여기도 뭐가 있다.
저뭐 있어.
뒤에도 뭐가 있는데 어떡해, 야, 어떡해, 야, 어떡해.
오, 진짜 있다, 밑에.
어디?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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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야, 잽건 있어, 잽건 있어, 잽건 있어.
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
응?
못 올라온다, 못 올라온다, 못 올라온다, 병신 새끼.
근데 얘 뭐 올라오잖아, 얘. 채권이야, 채권 카이팅해.
어? 내 잽건 근데 이거 전기 쏘는 거던데?
이 귀여운 놈.
요요요요요요요.
눈이 없는 걔, 아까 걔네.
어, 나한테 쏘는데요?
어이, 개새끼야.
<laughs> 나한테 쏘는데?
<laughs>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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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나한테. 안 쏘, 안
기름,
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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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,
쏘.
가자. 야, 이제 이거 일단
가서, 가서.
이거 일회용이야, 일회용이야.
뺄 길은 없다.
아이, 씨발.
<laughs>
야, 야, 들어가자, 이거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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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!
아이, 개새끼야. 자꾸 나한테 쏘냐고, 이 씨발놈아.
<laughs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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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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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얌전한데, 이 친구.
아니, 뭐해?
아씨, <laughs> 아니, 떨어지라고, 씨.
<laughs> 아이, 씨발. 나 그만 쏘라고, 이 개새끼야.
야, 일단 이- 오늘 이것만 들고 가야 될 듯? 너무, 너무 오후인데?
아, 근데 이 씨발 이거 어떻게 이거?
이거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인연 어떡함?
아, 쏴.
야, 그냥 어그로 풀게 하면 안 돼?
거리, 거리가 안 닿는 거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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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문 한번 들어갔다 와.
아니야, 점프해서 여기로 가는 거야.
아니, 들어, 아.
오케이?
이거 안에 들어갔다 오면 풀리는 거 아니야?
안에, 안에는 그게 있잖아, 새끼야.
<clears throat> 아, 아니야, 내가 혼자 선두에서 째고
안에는.
거미는 갔어, 임마.
날리고 있을게. 오케이?
그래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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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일단 여기로 간다. 뒤 건너, 건너
야, 물건, 물건 하나 주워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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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능선으로.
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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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일단 근처에, 근처에 있지 말고. 우리는 집이 어디냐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집이 어느 방향이냐?
몰라, 씨발. 일단 가.
오른쪽인가? 오른쪽?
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.
간다.
파이팅.
<laughs> 야, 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, 이거.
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야, 건, 건 주워야 되는데, 저거.
야, 야, 그건 주워야 돼.
이거 그럼 주변에 누구 한 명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. 누구 한 명이 저리, 저리로, 저리로 가, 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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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로 가, 저리로.
잠깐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잠깐, 물건, 물건 어떡하냐, 이거?
일단은 이거 내가 먹고.
혼전, 할게.
손전등은 네가 먹어. 그거 버려. 일단 오늘 하루 버려야 돼. 어쩔 수 없어 이거. 이렇게 된 이상 오늘 하루 버려야 돼.
이거?
던져라!
그렇지.
간다, 간다, 간다.
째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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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검.
한 개, 한 개, 한 개, 뒤에 한 개나, 뒤에 한 개나, 뒤에 한 개나, 뒤에.
째검 먹어, 째검 먹어. 살았어, 살았어. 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뭐야?
지금 가야 돼, 겨루야, 지금.
진짜 어딨지? 안 돼, 이거 아니야!
지금 가야 돼, 지금 가야 돼.
주워야 돼, 저거 주워야, 저거 주워야 돼. 저거 주워야 돼.
견우야. 견우야 빨리 와.
아니 이건 이건 아니 화학을 죽었다고.
그래 빨리 와. 그냥 가야 돼 우리.
화학을 죽었다고.
알아. 견우야 빨리 와봐. 견우야? 씨발. 견우야. 아이씨. 어딨어? 아이씨. 어딨어 씨발. 아 다섯 개 때. 어? 아 씨발 죽겠는데? 여기 여기 있던 것 같아. 어 찾았다. 제발 찾았다.
오, 뭐야?
아이고 잘 가세요.
아, 이거 지훈, 지훈이네,
웜이다, 웜.
<laughs>
지훈이.
웜이다, 웜.
씨발.
너 너무 늦게 갔어.
<laughs>
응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씨발 얘 왜 여기 있냐 진짜 저 새끼?
어?
저 새끼 왜 저기 있냐? 저거 괴물 저거 왜 저기 있어 씨발. 아씨 나 뒤지지도 모르고 반응도 못했네 씨발.
너무 어둡다.
걔 배그 한번 꺼볼 사람.
내가 형, 어떻게 함?
여기 앞에. 어, 목소리 들린다.
야.
빽빽빽빽.
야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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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, 어, 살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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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화면 어디 갔냐?
아이, 아이, 이거 나임, 이거 나임.
아, 너야?
이게 너 살았다네, 어떻게 살았지?
내 오른쪽 왼쪽이다.
너 죽었냐?
왼쪽이다.
어.
죽었나 보다, 이거. 어, 살았네, 이거. 어떻게 살았냐?
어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여기 이 소린데? 이 소린데.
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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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컨트롤.
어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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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살려줘. 얘들아, 살려줘.
나 스캔을 떼야 된다.
일로 와봐. 여, 여기로 가면 볼 수 있어.
얘들아. 얘들아. 자, 음, 얘들아 화이팅하고. 음, 그래 그래 화이팅하고. 음. <laughs> 음, <laughs> 얘들아 화이팅하고. 나는 이제 음, 너를 위해서. 씨발 갑자기. <laughs>
뭐야, 문 열어, 씨발. 문 열어, 개새끼야.
어?
문 열어, 이 씨발놈아.
야, 나머지 애들은
다 죽었어.
<laughs>
저, 저 일로 따라, 따라, 일단, 일단 따라.
아니 왜 따라와?
템 먹으러, 템 먹으러 가야 돼. 템, 템 먹으러 가야 돼.
아니 뭘 따라가?
템 먹으러 가야 돼. 갈, 아, 갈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템 먹으러 가, 템 먹으러 가. 일로, 일로, 일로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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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라이 씨발 혼자서 도망갈라 그랬는데. <laughs>
이거 미친 새끼, 이거.
어쩐지 씨발 빨간색 동그라미가 막 움직이더라고.
아니, 해찬이 내 눈앞에서 죽었어. 나랑 괴물 스캔 뜨다가.
그래, 나 그 문 앞에 서, 사실 숨어 있었거든, 문 앞에서.
아니, 이겨는 이 새끼는 혼자서, 어, 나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이지랄다 죽었다니까.
<laughs>
여기, 문 한번 들어가 보세요.
싫어, 니가 들어와. <laughs> 아,
야, 이거 죽고 나, 주워, 주워와야지, 개새끼야.
아니 진짜 바로 앞에 있었어. 진짜 바로 앞에 있었어. 진짜 바로 앞에 있었어.
아, 기다려. 나 주워올게. 이거 나 만약에 십 초 안에 안 나온다? 그냥 가셈.
아, 제발 살아 돌아와. 일.
오우, 씨발, 가자.
와우, 개지렸다. 뭐냐 너?
<clears throat>
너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? 뭐냐?
이거야, 피지컬이야, 임마.
으흠.
야, 근데 내가 아까 그 우리 함선 옆에서 약간 그 생명체의 신호를 봤거든.
근데
그건 나도 몰라. 그 생명체 신호가 잡혔었어. 그 뭐라 해야 되지? 빨간색으로 전기선 느낌이 났다 해야 되나?
어? 저 빨갱이 할머니 아니야?
씨발 아니겠지.
너 두 번 더 보면 이제 죽어.
야, 노래 노래 이상해졌어. 노래 이상해졌어.
가자.
자, 가 들어가자.
태어 알았네.
얘 뒤져 있네. 여기 뒤져 있네. 두 명. 야, 저 빨간색 돌아다닌다. 봐봐, 봐봐, 봐봐. 빨간색 돌아다닌다.
뭐냐? 와, 신기하다. 저 거미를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지?
몰라?